네, 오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생명의 삶 월요일 본문은 예레미야애가 삼 장 사십 절에서 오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애가 삼 장 사십 절에서 오십사 절 말씀입니다. 아멘. 네, 오늘 두 가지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기 원하는 것, 어, 포인트는, 첫 번째는 참된 회개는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합니다입니다. 참된 회개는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합니다입니다. 자, 회개는 어, 무엇일까요? 참 어, 어려운 것 같습니다. 어, 제가 고등학교 때 어, 처음 이제 예수님을 만나고 회심하여서 어, 그리스도인이 됐을 때 어, 사실 어, 그 이후로 고등학교 또 대학교 어, 청년회 때에 굉장히 이 회개의 기도에 대한 그 이해가 또 적용이 굉장히 얕았어요. 어, 그래서 어, 늘 항상 교회에서나 또 개인적으로 기도를 할 때 어, 회개 기도가 어디서 멈췄었냐면은, 일단은 내가 아는 선에서, 이해하는 선에서, 어, 그리고 내 기준에서 어, 잘못됐다는 것들을 어, 근거로 하여서 어, 그것들을 하나님 앞에 아뢰고 용서를 구하고, 어, 그리고 어떤 무엇을 잘못했는지 좀 이렇게 어, 고백을 하고 끝이 났었어요. 그게 뭐 틀렸다는 것은 아니라고 할 수 있지만은, 그렇지만 그 회개의 기도 가운데에 어, 특별히 제 안에 하나님 정말 주시는 어떤 변화나 어, 일하심이나 어, 정말 어, 제 안에 그 회개 기도를 통한 그 은혜가 어, 사실은 굉장히 어, 자, 어, 적었습니다. 어, 근데 꼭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기계적으로 했던 것 같아요. 오면은 당연하게 어, 잘못했고 <laughs> 죄송하고 어, 용서해 주시고, 어, 근데 무언가 어, 기도를 하면서도 아, 과연 이게 맞을까라는 생각이 늘 항상 제 안에 그 고민이 있었던 것 같아요. 내가 정말 어, 하나님 용서해 주시고 받아주시는 회개 기도를 내가 진정으로 드리고 있을까? 어, 그리고 또 어떨 때는 또 회개 기도가 잘 안 나올 때가 있어요. 굉장히 어, 얼굴에 철면피를 깔고 어, 딱 적당한 선에서 어, 제가 감정이 안, 안 상할 수 있는 선에서 그렇게 또 했던 것 같아요. 어쩔 때는 또 분위기에 휩쓸려서 또 분위기에 휩쓸려서 굉장히 감정의 어떤 그, 그 변화에 따라서 굉장히 오늘은 그날따라 찬양이 너무 좋고 <laughs> 목사님의 설교가 막 강권적으로 임해서 막 제 안에 막 어떤 그 흔드심이 있으면은 그것에 의지해서 좀 많이 회개 기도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분위기, 뭐 감정, 아니면 제 이해나 어떤 어, 제 스스로의 네, 어, <laughs> 제 스스로의 어떤 어, 판단 가운데 그 회개 기도가 나왔던 것 같아요. 어, 자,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사실은 우리가 조금 어, 회개 기도에 대해서 어, 좀 알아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가 뭐였죠? 참된 회개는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합니다. 자, 사십 절을 보시면은 지금 이제 이 저자가 어, 그, 어, 이제 어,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행위들을 조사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라고 이제 민족들을 향하여서 자기 공동체를 향하여서 어, 울림을, 울림의 메시지를 지금 전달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여기서 보면은 여호와께로 돌아가는 건데, 여호와께로 돌아가는 그, 그 전에 해야 되는 그 조건이 바로 우리의 행위들을 조사하는 것. 우리의 행위들이라는 이 단어는 사실은 어, 행적들, 그 머물렀던 그 행적들이라는 단어들이 조금 더 어울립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난 날들의 모습들을, 과거를 돌아보자라는 어떤 어, 외침이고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어, 항상 우리가 회개 기도할 때는 우리가 지난 날들의 우리의 모습들을 어, 돌아보는 시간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이 정말 올바르고 또 정결하며 거룩한 그 삶 가운데 거했는지, 하나님 말씀하신 것들을 우리가 그 가운데서 순종하고 또 믿음으로 지켰는지, 아니면 우리의 연약했던 부분들, 넘어진 부분들은 없었을까라는 것들을 우리 스스로 어떤 돌아보는 모습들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우리가 정말 그 가운데 특별히 더 구할 것은 우리의 지식이나 생각이나 이해로 어떤 나의 기준으로 잘잘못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선과 악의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 가운데 우리 내면에 찔림이 있어야 돼요. 정말 우리가 우리의 눈으로도 우리 영적 안목으로도 밝혀지지 않는 그 우리의 어두운 부분들이, 우리의 죄악된 모습들이 정말 하나님의 그 빛, 빛 가운데에 드러날 때에 정말 우리의 어둠이 정말 겸허하게 그리고 가, 숨겨짐 없이 온전히 다 드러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지만은 회개 기도는 반성이 아니에요. 우리의 자기 반성이나 어떤 종교적 의식이 아닌 정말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는 것은 바로 우리의 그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가 종교적인 어떤 행위가 아니라 바로 여호와께로 돌아가는 것, 이게 바로 회개의 목적이라는 것이에요. 어, 사실 구약에서 계속 나오는 회개의 회개, 회개의 어떤 그 이해는 어, 돌이킴이에요. 돌이킴. 죄의 고백이 아니라 어떤 목록들을 쭉 열거해서 일부터 열까지 내가 무엇을 잘못했고 무엇에 근거해서 율법의 규례에서 어, 유대인들이 행했던 것처럼 율법의 무슨 조항 무슨 뭐뭐뭐 놓쳤다, 이게 아니라 바로 여호와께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 바로 회개의 목적이자 본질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안에 정말 하나님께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데 무엇이 거리낌이 있을까라는 것을 밝혀내는 것인데, 그 여호와께로 돌아가는 모습 가운데에 사십일 절을 보시면은 우리의 마음과 손을 아울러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들자. 자, 그러니까 입술도 아니죠. 그러니까 우리가 입술로만 고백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마음과 손은 내면과 외적인 부분을 나타나고 있는데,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을 어떻게 보면은 통합하여서 지금 묘사하고 있는 것이에요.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첫 번째 포인트가 뭐였죠? 참된 회개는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행위로서 어떤 죄의 고백을 하고 그리고 회개의 기도를 하고 행위를 우리가 어떻게든 우리가 이것을 이렇게 그 우리가 좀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에서부터 내면에서부터 여호와께 돌아가고, 그리하여서 우리가 외적인 부분에서 삶의 모든 부분에서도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죄에 대해서만 고백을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것들을 고백하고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그러면서 우리가 회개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의 삶이, 우리의 시선이, 생각이, 마음이, 방향이 온전히 하나님께로 다시금 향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사랑했던 우리의 우상들, 우리의 소망들, 우리가 정말 우리가 품고 있었던 우리의 그 죄악된 모습에서 이제는 돌이켜서, 완전히 돌이켜서 우리가 여호와를 등지고 있었다면은 이제는 우리가 죄를 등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 그게 바로 회개의 바로 본질이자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어디서부터요? 내면과 외적인 요소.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도 정말 그곳에서 나아가 하나님께 돌이킬 수 있는 시간이 되어야 되고, 그리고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도 바로 하나님께 돌이킬 수 있는, 그러니까 정말 우리가 마음이 변화되면은 우리의 행위에서 자연스럽게 나타나는데, 더욱더 구체적으로 사십이 절에 우리가 무엇을 하나님 앞에 토해내야 될까라고 지금 나와 있습니다. 바로 두, 바로 사십이 절에 보시면은 우리의 범죄함과 우리의 반역함이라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무엇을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였는지, 또 우리가 무엇을 하나님 앞에서 불순종의 자리에 임했었는지를 우리가 돌아보기 원해요. 범죄하다 또 반역하다, 이거는 두 가지 뜻이 있는데, 범죄하다는 이제 보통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명하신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 원하신 것들에 대해서 그 목적이나 방향을 우리가 놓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시고 하나님 의도하시고 뜻하신 바가 있는데 그것에서부터 벗어나고, 그리고 반역함은 그것으로부터 우리가 불순종하고, 그렇죠? 그러니까 방향이나 우리가 그것을 지켜 행하는 것이나 이 모든 것이 다 지금 하나님과의 동일한 선상에서 있지 않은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정말 회개할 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기준을 삼아야 되는 것이에요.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의 감정도 아니고 분위기도 아니죠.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이해하거나 우리의 시선에서 머물지 않고 정말 하나님 시선에서 우리를 바라봐야 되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셨을 때에 우리가 정말 어떤 부분에서 하나님과의 같은 곳에 있지 못하고 있는지를 발견해야 되는 부분들이 바로 회개를 통해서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자, 왜 우리가 또 회개를 해야 되는지 사십삼 절에서 그리고 사십칠 절까지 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범죄함에 있을 때에, 우리가 반역함에 있을 때에 하나님의 진노가 사십삼 절 보시면 우리에게 향하시는데, 그 진노로 인해서 우리가 가려지고 그 진노가 우리를 추격하고 결국 그 진노로 인해서, 그 죄에 향한 하나님의 진노로 인해서 우리가 죽음에 이른다, 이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죄는 바로 우리를 하나님께로 가리게 하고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끊어지게 만들고, 사십사 절 보시면 구름으로 자신을 가리사, 사십사 절 계속 이어지면은 기도도, 기도가 상대되지 않게 되어지고, 그리고 우리의 존재가 사십오 절을 보시면은 뭇 나라 가운데서 쓰레기와 폐물로 삼으셨고, 사십육 절을 보시면 모든 원수들이 우리를 향하여 그들의 입을 크게 벌렸나니, 결정적으로 사십칠 절이 이 모든 죄악의 결과를 나타내고 있는데, 우리가 두려움에 머물게 되고 우리가 이 세상의 함정에 빠지게 되고 우리가 파멸과 멸망 가운데 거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이 회개를 기-, 회개를 통해서 우리가 기도할, 회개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거는 바로 두려움 가운데 빠질 수 없는 우리의 삶을, 이 세상의 함정 가운데에 계속 넘어질 수밖에 없던 우리의 삶을, 또 파멸과 멸망 가운데 거할 수밖에 없던 삶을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십자가의 공로로 우리가 생명의 삶 가운데 머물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회개의 기도는 우리의 감정의 어떤 그 찔림에 있어서 반성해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죽음과 어둠과 사망과 죄가 왕노릇하다는 그 삶 가운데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가 왕노릇하는, 그러니까 생명이 왕노릇하는 그 삶으로 우리를 초대하는 통로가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정말 회개의 기도가 끝날 때는 어 제가 팀 켈러 목사님 이 본문을 주면서 그 준비하면서 팀 켈러 목사님 그 기도에 대한 책을 계속 다 읽어봤는데 어 목사님께서 계속 강조하시는 그 내용이 기쁨이더라고요. 목사님께서 회개의 기도에 대한 그 부분을 그 책으로 쓰셨을 때에 처음부터 끝까지 회개의 기도와 기쁨에 대해서 연관성을 계속 만드시는데, 참된 회개의 기도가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드려졌을 때에 우리 안에서 정말 샘솟는 기쁨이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이제는 하나님께서 이루신 일들, 우리를 향해서 정말 우리 가운데에 우리가 두려움과 함정과 파멸과 멸망 가운데 머물 수밖에 없던 이 삶, 소망 없던 이 삶 가운데 이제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심으로 우리가 생명의 삶 가운데, 소망의 삶 가운데 기쁨으로 누릴 수 있음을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것이 어떻게 보면 회개의 기도의 열매라는 것이에요. 물론 우리가 또 변화되고 또 다시금 하나님께 돌이, 돌아가는 것이 또 궁극적인 목표, 목표지만은 정말 참된 기도가 일어날 때는 정말 우리가 그 가운데서 감사와 기쁨이 회복될 줄 믿습니다.
자, 첫 번째 포인트가 뭐였죠? 참된 회개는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합니다. 어, 고린도후서 칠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 없는 구원에 이르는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게 이루는 것이니라. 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된 이 근심이 너희로 얼마나 간절하게 하며 얼마나 변증하게 하며 얼마나 분하게 하며 얼마나 두렵게 하며 얼마나 사모하게 하며 얼마나 열심 있게 하며 얼마나 벌하게 하였는가. 너희가 그 일에 대하여 일체 너희 자신의 깨끗함을 나타내었느니라. 기도를 하면서 우리가 회개 특별히 기도할 때는 이 가운데 고린도전서 바울이 말한 것처럼 정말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 우리가 정말 그 회개의 기도의 자리 가운데 있을 때는 구원에 이른다는 것이, 구원에 이른다는 것. 더 나아가 정말 우리가 세상의 근심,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 육체적 가운데, 우리의, 우리의 감정 가운데 머무는 근심은 어, 결코 우리를 구원의 그 통로까지 여-, 우리를 인도할 수 없지만은 정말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이 바로 이 회개는 구원에 이르게 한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어, 제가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두 번째 포인트는 이것이에요. 애통한 마음을 갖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참된 소망을 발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애통한 마음을 갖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 참된 소망을 발견하게 된다는 것. 어, 사십팔 절을 보시면은, 어, 사실 저자는 계속 이 마음 가운데 애통함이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딸 내 백성의 파멸, 어, 이, 이 딸 내 백성은 지금 이스라엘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딸 내 백성의 파멸로 말미암아 내 눈에는 눈물이 시내처럼 흐르는도다. 어, 내 눈에 흐르는 눈물이 그치지 아니하고 어, 쉬지 아니하며. 어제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 통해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어, 이 애통함이 어, 때로는 이 상황 가운데 어, 정말 우리가 눈에 보여지는 어려운 환경과 요소들 가운데에 마음의 상함으로 나타나는 애통함이 있을 수가 있어요. 실제로 지금 저자는 이 드러내고 있는 이 애통함이 어디서 나타나면은 바로 그 바벨론에 의해서 무너진 이스라엘 자신의 민족의 그 멸망을 보면서 그 가운데에 정말 그 끊어지는, 정말 그 찢어질 듯한 그 아픔으로 인해서 지금 그, 그 고통과 슬픔을 토로해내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또 반면에 어제 또 우리가 같이 로마서 말씀을 통해서 봤, 봤던 것처럼 거룩한 애통함이 그 가운데 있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그 거룩한 애통함이 우리가 앞에서 어떻게 보았죠? 바로 그 죄악을 계속 발견하고 죄악이 드러나고 정말 그 어떻게 보면은 그 모든 근원이 바벨론이 아니라 정말 그 외적인 어떤 그, 그 원수들의 공격이 아닌 결국은 그 죄악의 말미암아 그 결과로 자신의 민족이 바로 자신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서 무너졌음을 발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 애통한 마음이 바로 우리 가운데 회복되어질 때에 정말 이 우리가 너무나 감사한 게 예레미야애가 전주에도 그렇고 또 이번 주에 마지막으로 예레미야애가 삼 장, 사 장, 오 장을 쭉 우리가 또 묵상할 텐데 어제 우리가 함께 나눴던 그 본문이 사실은 이 뼈대에 속해요. 그래서 우리 가운데에 이번 한 주 또 우리 삶 가운데 계속 우리가 고백해야 될 것은 우리 안에 하나님 마음에 동한 거룩한 애통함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 기도가 이번 한 주 가운데 우리가 계속 좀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애통한 마음을 우리가 정말 갖고 나아갈 때에 자, 사십, 오십 절을 보시면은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살피시고 돌아보실 때까지이니라. 자, 이것은 우리가 애통한 마음을 가지고 기도를 하면은 하나님을 움직일 수 있다, 이것이 아니라 정말 이 저자가 가지고 있는 소망에 근거한 고백이에요. 바로 하나님께서 살피시고 돌아보실 때까지. 그러니까 결국은 이 믿음이 있다는 것이, 이 믿음으로 우리가 애통함 가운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피시고 돌아보실 줄 믿습니다. 특별히 시편 오십육 편 팔 절에서 십 절 보시면 현대인의 성경으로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는 나의 슬픔을 아십니다. 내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내 눈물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않았습니까? 내가 소리쳐 주를 부를 때에 내 원수들이 물러날 것이므로 내가 이것으로 하나님이 내 편에 계시는 것을 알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주의 말씀을 찬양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신뢰하고 주의 말씀을 찬양합니다. 지금 시편의 저자가 무엇으로 고백하고 있나요? 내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우리의 흘리는 모든 눈물이 결코 헛되지 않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애통함 가운데에 정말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저는 고백하는 것은 나의 감정에서 머물지 않고 정말 거룩한 애통함은 하나님의 눈물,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는 애통함으로 우리를 이끌 줄 믿습니다. 정말 그것이 필요해요. 우리가 정말 우리의 감정에서 내가 무엇을 잘못했나? 이것에서 머물고 자기 반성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그 하나님의 마음을 정말 우리가 붙잡고 깨달아 알 때에 단순히 우리의 그 죄악된 모습이 드러난 것뿐만 아니라 우리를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그리고 정말 그 십자가의 능력, 그리하여서 그곳에서 우리가 작은 변화로부터 우리의 삶의 그 큰 변화까지 나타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칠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을 보시면은 이제는 그 천국의 가운데 있을 때에 사람들이 그 천국에 입성하는 모습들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내가 말하기를 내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나에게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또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김에 보좌에 앉으신 이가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시리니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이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이는 보좌 가운데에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 주실 것임이라. 우리가 이 시간 오늘 함께 본문을 놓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어, 어제 담임 목사님께서 전해주신 말씀을 통해서 굉장히 그 주일 하루 동안에 제 삶 가운데에 어, 정말 놓치고 있었던 것이 무엇일까 했을 때에 어, 나의 열심이 아닌 하나님의 열심이 나의 삶을 다스리지 못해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나의 열심으로, 나의 감정으로, 나의 반성으로 막 회개 기도의 자리를 가는데 무언가 가로막고 있었던 그 무엇이 무엇일까 했을 때에 바로 저 자신이더라고요. 정말 하나님 마음에 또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향한 그 열심이, 정말 나의 흘리는 그 눈물을 다 계수하시고 더 나아가 나의 그 얼굴에 흐르는 그 눈물을 닦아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내가 의지하지 않고 자꾸 내 안에서 나의 의를 드러내고 나의 행위에서 만족을 누리려고 했던, 어, 그래야 해서 어떻게 보면 나의 회개 기도의 자리가 너무나 짧고 얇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회개 기도의 자리에 나가면은 결코 어, 단순히 몇 분, 어, 한 번 이렇게 끝나는 자리가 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그 가운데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정말 그 깊은 은혜의 바다 가운데 우리가 빠져드는 기 때문에 정말 우리가 정말 그 가운데 우리의 죄가 그냥 낱낱이 드러나는 것뿐만 아니라 정말 그 놀라운 하나님의 마음에 우리가 사로잡혀서 정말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더욱더 깊은 은혜 자리를 우리를 이끄심을 고백합니다. 그 가운데 정말 우리가 씨름하고 정말 고백해야 돼요. 어떻게 보면 죄는 그냥 우리가 고해성사하듯이 고백하고 용서받았습니다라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 가운데 씨름하고 정말 우리가 어떻게든 이것 가운데에 이 어둠으로부터 하나님께서 내미시는 그 은혜의 손을 붙잡는 그 정말 어떻게 보면 그 영적 그 전쟁과 씨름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붙잡을 때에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우리의 의가 아니라 정말 하늘로부터 살피시고 돌을 보사 우리에게 내밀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을 붙잡을 때에 이제는 우리가 담대히 우리 삶 가운데에 왕노릇하는 그 죄로부터 이겨내고 넉넉히 이겨낼 힘 가운데에 십자가의 은혜 가운데 머물 줄 믿습니다. 우리 시간 함께 같이 고백할 것은 참된 회개에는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단순히 우리의 회개뿐만 아니라 우리의 입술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모든 부분 하나님 앞으로 돌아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개 기도를 통하여서 정말 우리가 우리의 생각과 뜻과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 앞에 돌이키기 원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거룩한 애통함을 회복시켜 주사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우리의 어떤 그, 그 감정에 머물지 않고 기쁨과 감사와 소망을 발견하는 회개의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같이 두 가지 놓고 기도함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